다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리는 뒤로 빼도 되고 앞으로 빼도 상관없는데 이 요추에 그쵸, 이 정점에 맞출 거예요. 근데 나 유튜브 올라가기 전에 맨날 똑같은 옷 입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번 주 몇 번 나올 수 있어요?
이번 주요?
음.
화, 수, 목. 근데 토요일에 뭐지? 아, 토요일 안 된다. 화, 수, 목.
화수목?
목요일에.
좋아. 바로 찾을 수 있지. 괜찮죠?
네.
음, 이렇게 다 무게. 무게 하나 더 올려도 돼요?
아, 아니요.
네. 하나 남았다니까.
아, 그래요?
두 번 더 나올 거야.
과자 먹고 싶은데. 안 되겠죠? 과자는 참아야겠죠?
우리 오리걸음으로 이렇게 걷는 느낌으로 가져갈 건데 시간이 없잖아요.
네.
옛날보다.
네.
그러면 조금 가볍게 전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요거 한 십오 분 타고 뭐예요? 뭐예요? 왜 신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우씨, 머리가 좀 심각한데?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이슬아 작가의 끝내주는 인생이에요. 산문집인데 자기 전에 한 챕터씩 읽고 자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와, 나 혼자
근데 우리 시간이 한 오 분도 안 남았을걸?
그래? 가야겠다. 아방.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은주, 은주 등신대 아니야?
응. 응?
이게 작은 걸로 하면 약간 불편하지 않아? 편집 같은 거 하면 핸드폰으로 하면.
응, 응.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고마워.
선물이 좀 커.
어? 뭐 이렇게 커?
근데 <laughs> 그냥 크기만 큰 거라 생각하고 나도 처음에 받고 놀랐어.
어, 어.
엄청 크지?
어.
주먹이랑 비교해볼래?
아니, 딱 봐도 커 보여. 뭐야?
아, 그치. 아, 일단 이거랑 이건데
어. 뭐야, 이거는? 거대하다. 거대하니까 왠지 마음에 들어.
열어봐도 돼. 아니, 뭘 선물할까 내가 엄청 고민하다가 인스타그램에서 이 상품에 구운 과자 올려져 있는 내가 인, 그걸 본 거야.
음. 어, 어.
어, 이거다.
이게 유통기한.
맞아. 그냥 먹는 거거든.
대박, 맛있는 냄새 나.
그치, 맛있는 냄새 나지.
어. 언제 받았어?
오늘 예약 미리 해가지고.
아, 헐, 대박.
혹시 금요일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재고가 혹시 소진될까 봐.
응. 맛있는 냄새.
그냥 전날에 혹시 몰라 예약해두고 그냥 그 다, 그 다음 날에
대박. 어제 손톱을 잘라가지고 말이야. <laughs> 손톱이 좀 비약해.
아이, 가족들이랑 먹으라고 많이 샀어, 이거.
너 엄마 옷 먹어.
너무 잘 됐다.
어, 어, 고마워, 언니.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걸 선물한 건 이것 때문이야.
달걀. 아, 그래?
응.
이게 뭔데?
세라믹.
접시 같은 건가?
맞아.
<laughs> 접시야? 난 접시 완전 좋아해.
접시랑 접시랑 그릇이랑 머그컵이거든? 여기 위에다 올려서 이렇게 같이 먹으라.
이거 여기서 못 열어보겠다. 집 가서 사진 찍어야 되거든.
좋아. 나 궁금한 거 있어. 어쩌다 갑자기 시작하게 된 거야, 유튜브?
아, 그냥 기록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계속 있었는데, 아, 계속 귀찮다, 귀찮다 이러다가 일본 거를 찍어온 게 있었어. 일본 거를 그냥 찍었단 말이야. 근데 친구들이랑 놀 때도 그렇게 영상을 자주 찍어. 근데 일본은 그냥 평소 일상이랑 다르잖아. 저거 무조건 편집해야지 하다가 그냥 한 거야. 그리고 갑자기 딱 꽂혀가지고 이번 주 안에 다 편집하고 이번 주에 무조건 채널 만들어서 올리자 하고서는 그냥 시작한 거야. 그래도 구독자 오십 명 넘었어.
너무 소중하다.
진짜 소중해.
근데 오십 명이 이렇게 스팸하고 너무 꽉 차잖아.
어.
생각보다 많다고.
생각보다 많이 봐준다고 생각해.
진짜.
어, 뒤에 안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너무 예뻐요. 이거는 접시일 것 같은데. 오, 대박. 마음에 들어. 오, 오. 그냥 좀 요거트 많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마음에 듭니다. 고마워. 잘 쓸게. 이거 들고 오면서 그냥 내내 했던 생각은, 아, 친구 진짜 고생했겠다. 그냥 이 생각만 하면서 들고 왔어요. 이게 부피도 크고 무게도 꽤 무거워가지고 아침에 출근하면서 그리고 퇴근하면서 갖고 오면서 진짜 힘들었겠다 이 생각하면서. 근데 저는 요즘에 항상 뭐 친구들 선물 줄 일 있을 때 그냥 간편하게 카카오톡 선물하기 이런 걸로 거의 보내는데 이 친구는 항상 만나서 선물을 주더라고요. 뭔가 낭만이 있어. 감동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 맛있겠다. 에. 얼마나 걸렸어?
어?
얼마나 걸렸어?
나 얼마 안 걸렸어.
어, 그래? 어, 별로 안 걸리네?
언제 끝났어?
다섯 시.
다섯 시? 빨리 끝났네?
퇴근이 다섯 시야. 여덟 시에 출근해가지고.
조금 일찍.
한 목요일쯤 되면 이제 경기 좋거든?
어.
주말이 가까워지니까.
어.
근데 껍데기는 썩어 있어. 알맹이 되게 신나거든?
<laughs> 아니, 운동 열심히 하던데?
<laughs> 급하게 치워보는.
아니, 여기 해물파전이 있네?
어. 파전도 먹고 싶어?
파전도 먹을래?
너 먹을 수 있어? 너 먹을 수 있으면 나 좋아.
아니, 고민, 고민 좀, 고민 좀 해볼게.
뭐 하다가 왔어?
응?
공부하다가 왔어?
어.
음.
맛있어?
음.
아니, 어때? 운동 할만해?
재밌어.
누구한테 배우고 있어?
피티.
어, 어?
봤다며. 봤다며.
근데 뭔가 동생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가지고.
응. 응?
아닌가? 내가 잘못 본 건가?
응.
그 팀 안에서 작곡하고 있어. 그래서 앨, 앨범도 내고 있고.
무슨 팀이야?
요번에 오월에도 하나 나오거든? 그거 나쁘지 않아.
오월 끝났잖아, 이제.
유월, 유월. 해물파전 먹을래?
어?
해물파전 먹을래?
너 먹고 싶, 너 배고파?
뭔가 집에 있을 때는 진짜 적게 먹어. 일부러.
왜?
관리하려고.
이게 돼?
어?
이게 돼?
안 되지.
<laughs> 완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나올 때는 먹는 거야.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아, 부자연스러워.
아, 포장해서
어. 청첩장 처음 받아요.
<laughs>
저 결혼식 가요.
여러분도 오세요. 결혼식 처음 아니야?
친구 결혼식. 그러니까 지, 뭐 친척, 가족 친지 제외하고
친구 결혼식. 아, 어, 어, 아,
내 개인적으로 가는 결혼식은 처음이야.
아, 영광인데? 야, 근데, 근데 괜찮겠어? 혼자 오는 거?
내 말이.
나 사실 나 좀 걱정이 되더라고.
그럼 뭐 어떡해. 가야지 뭐.
내가 따올게.
예. 바쁘지.
응. 아, 근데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지 조회수 나오지. <laughs> 라식을 했어?
많이 없는. 라섹.
라섹이랑 라식이랑 뭔 차이야? 그게?
라식이 아마 이거를 올려서 깎고 다시 덮는 걸걸?
깎고, 어어.
그래서 막 격한 운동하고 이러면은 이게 각막에 조금
어. 둘 다 무섭네.
안 무서워.
그래?
음. 기술이 좋아.
아, 내가 뭐 들어보니, 들어보니까 <laughs> 자, 시작할게요.
기술이 좋아.
이러면 이제 눈, 그 물을 엄청 뿌려준다며, 여기다가.
어어어. 그냥 뭐 불빛 보고 있으라고 하거든? 그러다가 갑자기 끝났대. 그러고서 딱 일어나서 나오는데 뭔가 엄청 흐릿한데 보이는 거야, 살짝.
어. 그리고 그러다가 어떻게 했어?
그러다가 눈물 잘잘 흘리면서 집 갔지.
어. <laughs>
근데 나 진짜 추천해.
지금 알아보니까 라식이 백팔십, 라섹이 이백이십 이렇게 되더라고.
여기? 지금도?
응.
가격이?
응. 아, 알려준다.
별로 크게, 크게 변한 게 없네.
아, 그래?
응.
작년에도 그랬어?
작년에 아니고 십 년 전.
작년이래.
너 사랑이 많은가 봐.
아, 그런 건 아니야.
그래? 사랑이 별로 없어? 왜?
아, 웃기기는.
안, 안 빡쳐?
<laughs> 아, 진짜 인간적인 마음은 빡치지. <laughs> 아, 쉽지 않지. 그, 또 하고 싶은 건 대로 하고.
그럼 교회에 있을 때 예배 드리고 이럴 때 딴 생각 한 적 있어 없어?
딴 생각? 어, 딴 생각 거의 안 해.
존 적 있어?
어?
존 적 있어? 눈 감고 있었는데.
아, 그 옛, 그 옛날에 졸았지. 요즘은 안 졸아.
아, 요즘 졸면은 좀.
예전, 내가, 내가 지금 졸면은, 내가 지금 또 리더에다가 곧 있으면 그거, 어, 시작하려고 하는데 내가 여기서 졸아봐.
그니까. 어.
얼마나 존다고 하더라도 내가 너한테 존다고 말 못해. <laughs>
아, 오케이. 내가 그냥 알아서 생각할게.
어, 아. 그 평소에 몇 시에 자?
진짜 일찍 자면 아홉 시 반.
그럼 몇 시에 일어나?
보통 여섯 시.
아, 원래 여섯 시에 일어나지? 아, 그냥 군인이네.
응?
군인이야. 군인이 그렇게 자거든.
와, 나 성실하다는, 부지런하다는 말을 들어봤는데 군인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
어, 어. nine to six.
그렇게.
아, ten, ten to six다. ten to six.
아, ten to 식스야?
어.
너 출연해도 돼?
나, 어, 해도 되지. 근데 재밌는 게 있으려나? 다 편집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한 컷 정도는 넣어줄게. 인사해. <laughs> 모자이크 해줄게.
아, 오케이.
<laughs>